이치방쿠지 하러 후쿠오카 갑니다. 이박 삼일 짐이고 이쪽은 요거 가볼게요. 여러분, 세 시 삼십오 분 새벽입니다. 새벽. 여러분, 제가 여기 하카타역 왔는데 보면은 이렇게 일단 하카타역 주변에 여기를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숙소도 열 시부터 짐 보관이 된다 해가지고 그 전까지는 어차피 밖에 있어야 돼요. 근데 로손 편의점에서 이치방쿠지 하는 게 처음이라 일단 로손편의점 하나를 한번 가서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몇 시 하는지도 모르고 지금 하고 있는지도 솔직히 모르거든요. 일단 그냥 가봐야 돼. 근데 오늘 토요일이어서 지금 시간 엄청 붐빈다고 지금 뜨거든요. 아, 다 쿠지하러 왔나? 이렇게 물어봤는데 일단 기다려보래요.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thank you. 어, 어, 일단
One. Ten, ten, ten times. Okay. Ten times? Actually, you can you can do five and five. It's maybe
오케이, bye bye.
five by five.
<laughs>
Okay. I
아.
F
아, H.
H
아, 떨려.
F F
어, H.
H Okay, five more.
Five. Yeah.
Okay.
Five more. Five.
Fighting.
아, 아, H.
H H.
아, 아. 오, G.
G
오, I.
I
H.
A A A A A.
I.
Ah.
Five more.
Five more? <laughs> Right? Five more. Okay. もう一回。
아.
はい。
아. Oh my god. 오,
I D.
Five more.
Five.
아, ten more.
Ten more.
Ten more.
P.
하나, 둘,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I. I. 아. Oh my god. Oh my god. 오! 오!
一緒一緒一緒一緒 です。
오, 대박, 대박. I.
はい。
아, B 나와야 되네, B. H.
C.
G. 어, 토탈. 숫자 몇 개 했지?
Uh, yes. Oh, actually, twenty-five times.
설마, 아, five more, five more.
Yeah. Five more? Okay.
Five more. 에이, 대박.
It's huge. So you get B.
G. 아. Five more.
Five more?
Yes.
Okay.
아. C?
C. Oh, oh.
오, 그치, 그치. 오.
A が出る。
아. 음, last, last ten.
Last chance.
Yes.
F.
아. 오! 오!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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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B.
D, D, D.
よかった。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よかった、よかった。
I?
Already have uh, so many I.
어. C, F, G, I, I, I.
I. It's okay?
오케이, <laughs> Finish.
Finish. Okay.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Yeah, yeah, yeah. It's only receipt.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s. You can choose.
여기 직원분께서 다 정리해주고 계세요. 너무 친절하셔. 감동이야, 감동. 너무 친절해. 원래 제 목표는 삼십 개였는데 마흔다섯 개.
あ、よんじゅうご、よんじゅうごかいやったお客さんが。じゅうごでしょ。じゅうご、合ってる。合ってる。じゃあ、しましょう。うん。
Thank you very much. 여러분, 아, 여기 편의점 짱짱맨 진짜 너무 친절해. 여러분, 지금 시간은 열 시 이십 분이고요. 지금 숙소는 제가 체크인을 했거든요. 아, 체크인 원래 열한 시에 가능한데 열 시부터 짐 맡겨주신다 해가지고 지금 세 시 반부터 입실이거든요. 근데 지금 오로지 머릿속에 진격의 거인밖에 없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이 근처에 공원이 있길래 거기에서 이 진격의 거인을 한번 풀샷을 찍을까 합니다. 여러분, 미쳤죠? 완전 미쳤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라미맘이에요. 요번 진격의 거인 시월 신상이 진격의 거인, 짐승의 거인은 내가 죽인다 라는 이치방쿠지 자체를 그냥 요번에 처음 해봤거든요. 한국에서 하면은 가격이 거의 두 배 이상인데 일본에서 하면은 판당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할 수 있으니까 로손 편의점에서 했어요. A, B, C, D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이 포스터는 F, F였고요. 이것만 열다섯 개를 뽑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하, 일단 첫 번째 리바이. 오, 이게 그냥 종이가 아니네요. 오, 오, 그냥 종이가 아니야. 헉, 대박. 헉, 마음에 드는데? 오, 너무 예쁘다. 여러분 봐봐요. 약간 이게 코팅, 코팅되어 있고 일반 종이가 아니어서 훨씬 매력적이거든요. 어, 리바이 봐. 완전 리즈야, 리즈. 완전 너무 잘생겼어.
이렇게 리바이가 두 개고요. 다음은 리바이랑 에렌. 이게 불투명해서 음 여러분 리바이랑 에렌 또 두 장이고요. 애니랑 라이너랑 베르토르토. 너무 예쁩니다. 이 친구들도 보면 좀 안쓰러워. 짜란. 에렌, 리바이, 그리고 아르민, 에르빈 단초. 이 주사를 가지고 누굴 살리냐 마냐 표현한 것 같거든요. 아직도 에르빈을 살렸어야 했다. 아니다, 아르민 살린 게 맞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르민. 아르민 살렸으니까 전 만족합니다. 아, 이거 유명한 전투씬 장면이네. 제일 마음 아팠던 장면. 짐승거인이 돌을 겁나게 던져가지고 부하들. 두 장 있고요. 에렌. 에렌 혼자 있는 거. 리바이랑 짐승거인 그리고 에렌 요렇게 약간 전투씬 같은 게 좀 많은 것 같거든요. 이것도 보면은 리바이가 이제 짐승거인이랑 싸웠을 때 그때 모습인데 여기 깨알, 깨알로 짐승거인 있고 여기 돌 보여요? 짐승거인이 막 던졌던 바위들, 그리고 여기 밑에 부하들이 이제 신호탄 쏜 것들. 연두색으로 포인트를 줬네. 두 개. 마지막! 미카사가 요번 포스터에는 딱 요거 뒷모습밖에 안 나오네요. 하늘색으로 돼 있어서 약간 이렇게 뭔가 인테리어로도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다음으로 H를 한번 해볼게요. H. H는 여덟 개고, 제가 솔직히 A랑 B 말고는 다 관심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 알았는데 이거 약간 보니까 책을, 만화책이나 그런 거 옆에다가 책 받침? 책 옆에다가 귀엽게 좀 꾸밀 수 있는 그런 거더라고요. 여덟 개면은 다 나오는 거 아닌가? 까볼게요. 어, 귀여워! 리바이. 다 까고 한 번에 조립해볼게요. 마르코. 두 번째 마르코. 오, 아르민. 세 번째 아르민. 어? 아, 중, 이게 하여간 랜, 랜덤이니까 중복이 나오는구나. 아, 리바이. 리바이 나왔고요. 아니, 이거 되게, 아, 중복이 되는구나. 오! 엘빈. 엘빈. 아, 그럼 기왕이면 한지랑, 어, 삼청 에렌이랑 미카사 나와야 되는데. 오! 한지, 한지. 한지. 한지 귀여워. 음, 귀여워. 제발 에렌 또는 미카사. 에렌 또는 미카사. 아!
한지. 아... 미카사 나와라, 미카사. 미카사! 아! 요런 느낌이고요. 마르코, 에르빈, 아, 에르빈이래. 아르민, 리바이, 에르빈, 단초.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너무 귀엽다. 오! 세워지네? 오. 아이 갑니다, 아이. 여러분, 얘는 원래 아홉 개 뽑았는데 제가 그 외국인 친구들한테 두 개 각각 이렇게 선물해줬거든요. 그래가지고 일곱 개 남았고요. 요것도 랜덤이니까. 오! 짜란. 귀엽다. 여러분, 이거 퀄리티 좋은 게 이게 생각보다 실물이 되게 예쁘네요. 뒤에 이렇게 일본어로 이렇게 되는 것도 너무 예뻐. 어, 기대 이상인데? 참고로 저는 이름을 잘 외우진 못해요. 그냥 어! 어! 약간 이런 느낌? 오! 어, 귀여워. 뒤에 이렇게. 이렇게 다 다르거든요. 아! 중복 나왔어. 기왕이면 삼총사. 오? 리바이랑 리바이 부하들 아닌가? <laughs> 리바이랑 뒤에는 이렇게. 어! 짜란. 에렌, 미카사, 아르민. 삼총사 나왔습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나왔고, 다음 G. 얘네도 랜덤이어가지고 아홉 개거든요? 아홉 개인데 아 제발 중복 안 나왔으면 좋겠어. 이렇게 여덟 가지여서 짜란! 신조사사교 포즈야. 뒤에 팔까지. 어, 디테일이 어, 대박인데? 다음. 아! 에렌 또 나왔어. 오!
귀엽습니다. 아! 오! 오! 애니! 오! 애니 예쁘다. 여러분, 애니 너무 예쁘죠? 오! 이 뒤, 뒷꼬랑지 머리 봐봐. 너무 예쁜데? 어, 디테일 너무 예뻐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어, 애니 기대 이상이에요. 짠! 이 귀두컨 누구지? 커니! 여러분, 커니. 커니 귀엽죠? 귀도 너무 앙증맞아. 중복 나왔습니다. 아, 또 중복 나왔어. 오! 이 친구가 리바인 것 같아요. 왠지. 아닌가? 귀여워. 여러분, 이거 C거든요? 근데 나는 솔직히 이 아크릴이 왜 C인가 싶어. 아니, 이게 왜 C야? 너무 아쉬운 거 아니야? 실생활로 쓸 수 있는 그런 거 해주든가. 여러분, 요거예요. 요거거든요. 이게 C야. 딱 이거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C야. 그나마 D가 좀 나은데, 이거 D거든요, D. E가 엘빈인데, 아, 이, 이 많은 사십오 개 중에 E가 하나도 안 나왔어. 그래도 요 D는, 리바이는 그래도 조금 크기라도 있지. 요 C는 너무 조금해, 이렇게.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리바이는 그림자 나쁘지 않아. 이까지 나와가지고 에르빈이랑 이렇게 토크토크하는 약간 그 장면이란 말이에요.
前は よく戦った。
너의 꿈을 포기해준가?
夢を諦めて死んでくれ。
비사. <gasps> 짜란. 오. 오. 왜 이렇게 잘생겼어? 와, 디테일 미쳤다. 기동장치가 미쳤는데? 이거 발판이고요. 여기에다가 이거를 꽂는 거거든요. 좀만 힘 가하면은 부서질 것 같아요. 신상 원수. 마지막. 짜라. A상.
오, 오, 오. 와, 여러분 진짜 커요. 와, 대박. 오, 무서워. 와우. 이게 발판인데 이 발판에 이거 보여요? 여기 발 위치, <laughs> 발바닥 자국 같이 있어. 여기도. 이 디테일함. 이거는 가볍습니다. 우와! 짜잔. 일단 저부터 좀 볼게요. 와, 미쳤다. 와, 디테일 대박인데? 진짜 똑같아. 일단 얼굴. 아, 두부 쫄았어. <laughs> 털 하나하나 벗고, 그리고 이 발. 와, 똑같아. 여러분, 무튼 이렇게 진격의 거인 언박싱을 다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 짐승거인이랑 리바이는 쇼츠로 한 번 더 올릴게요. 다음 기회가 또 있다면, 제가 마음에 드는 쿠지가 있다면 음, 또 하러 일본 갈 겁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One, one pre present.
Oh.
Oh, really?
Oh.
Oh,
<laughs>
this one. Can I open?
Yes.
Can
어, okay.
Recording? Okay.
Yes.
Hi, I'm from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laughs>
I'm unboxing this.
Yay!
I met my friend Sumi.
오.
Ooh, okay.
오, 오, so cute.
We got Levi, right?
어, 리바이?
Levi.
리바이.
I think it might be Armin. Armin, Connie. This one's Connie.
I see.
So Levi, um, I don't know who that is, but this is Connie.
Eren.
<laughs>
And I am unboxing this.
어?
Oh,
오, 에렌,
Oh, okay. That's Mikasa,
Eren.
미카사, 아르민, 아르민.
Armin, yeah.
Oh, this is a good one.
오,
Oh, Jean.
Jean?
지?
Oh no, that's Connie. Who's this?
누, 누구지?
I don't know who that is. <laughs>